스루야의 아들 요압은 군사령관이 되고 아힐룻의 아들 여호사밧은 역사 기록관이 되고 아히둡의 아들 사독과 아비아달의 아들 아히멜렉은 제사장이 되고 사워사는 서기관이 되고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는 그렛 사람과 블렛 사람의 지휘관이 되었다. 다윗의 아들들은 왕을 모시는 대신이 되었다. 역대지상 18장 15절에서 17절 말씀. 오늘 우리의 본문인 역대기 18장은 다윗의 위대한 승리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나단을 통해 하나님께서 자신의 왕국을 영원히 세울 것이며 모든 적들을 물리쳐 주겠다는 놀라운 말씀을 받은 후 감사 기도를 드리는 장면을 17장을 통해 보았습니다. 바로 이어지는 오늘 본문은 마치 그 감사 기도에 대한 응답인 듯 놀라운 다윗의 승리를 연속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윗은 블레셋과 모압을 쳐 승리하고 유프라테스강 일대로 세력을 확장하며 시리아 다마스쿠스 시리아 지역까지 토벌합니다. 다윗은 공격을 통해 여러 보물을 빼앗고 이방 민족들을 다윗의 승기가 두려운 나머지 앞다투어 조공을 바쳤습니다. 승리의 기세는 다윗뿐 아니라 다윗의 충실한 장군 스루야의 아들 아비새 또한 소금 골짜기라 부르는 곳에서 에돔 사람 18,000명을 죽이고 에돔의 군대를 주둔시켜 다윗에게 복종하게 하였습니다. 역대 기자는 다윗이 어느 곳으로 출전하든지 주님께서 그에게 승리를 안겨주었다고 기록합니다. 다윗의 승리는 비단 그의 출중한 능력이나 전술적 재능에만 기인한 것은 아닐 것입니다. 다윗의 승리는 하나님의 약속에 대한 응답으로 하나님께서는 다윗이 어디에 가든지 그에게 승리를 주실 것이며 다윗에 맞서는 적은 누가 되었든 나 여호와가 쓰러뜨리겠다 약속하신 것에 대한 응답이기 때문입니다. 다윗 또한 그의 이 놀라운 승리의 연속을 자신을 위한 영광으로 여기지 않았습니다. 아니, 오히려 다윗은 이 승리가 두려웠는지 모릅니다. 출전하는 곳마다 하나님께서 승리를 주시니 기쁜 마음과 동시에 두려운 마음도 들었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왜일까요? 주님의 약속은 그 약속을 받은 자의 중대한 책임이 뒤따르기 때문입니다. 주의 약속에 대한 응답은 그 어떤 상황에서도 주님의 길을 떠나지 말며 주의 율례와 법도를 바르게 지키는 일일 것이기 때문입니다. 다윗은 승리의 순간마다 이 사실을 명확히 기억하고 있었을 것입니다.
다윗이 때때로 하나님 앞에 실망스러운 모습을 보인 적이 있으나 다윗은 매 순간 하나님의 뜻에 진실하고 하나님께 충성을 다하는 주님의 종으로 살고자 노력했던 사람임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의 이런 마음은 그가 자신의 백성들을 어떻게 통치했는지 기록한 역대 기자의 구절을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14절에서 역대 기자는 다윗이 왕이 되어서 이렇게 온 이스라엘을 다스릴 때에 그는 언제나 자기의 백성을 공평하고 의로운 법으로 다스렸다 말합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받은 왕이 그 약속에 대한 책임을 무엇으로 지어야 하는지 다윗은 명확하게 알았습니다. 다윗은 자기 백성을 공평하고 의로운 법으로 다스렸습니다. 이를 다른 말로 백성의 통치를 정의와 공의에 기반하여 다스렸다는 말이 됩니다. 정의와 공의는 하나님을 묘사하는 속성 가운데 하나입니다. 다윗은 자신의 통치 철학 중심에 하나님의 성품을 새겨 넣은 것입니다. 이렇게 지도자가 공의와 정의로 다스릴 때 왕국은 평안할 수 있었으며 하나님은 그 왕국에 승리와 축복을 내리셨습니다. 그러나 오늘의 본문에서 역대 기자는 같은 내용의 본문인 사무엘기하 8장의 말씀 가운데 아주 작은 부분을 수정합니다. 바로 17절입니다. 역대 기자의 17절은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는 그렛 사람과 블렛 사람의 지휘관이 되었다. 다윗의 아들들은 왕을 모시는 대신이 되었다. 여기서 주목할 것은 다윗의 아들들은 왕을 모시는 대신이 되었다는 구절입니다. 역대 기자의 말만 놓고 보면 아무런 문제가 되지는 않습니다. 그렇다면 사무엘기하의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는 그렛 사람과 블렛 사람의 지휘관이 되었다. 다윗의 아들들은 제사장 일을 보았다. 사무엘기하 8장 18절의 말씀입니다. 차이가 느껴지시는지요? 바로 마지막 구절이 약간 다릅니다. 사무엘기는 다윗의 아들들은 제사장 일을 맡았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역대 기자의 기록은 왕을 모시는 대신이 되었다는 구절과 상이합니다. 이는 역대 기자의 의도적인 변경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역대 기자는 왜 마지막 구절에 변화를 주었을까요?
그것은 다윗의 아들들이 제사장 일을 보았다. 즉 제사장이 되어 제사를 지냈다는 것은 역대기 입장에서 받아들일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물론 번역상의 난점이 존재합니다. 사무엘하 8장 18절의 제사장의 히브리어 단어 코헨은 제사장이란 단어 외에 신실한 조언자라는 뜻도 가지고 있어서 왕의 대신이 되었다고도 번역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히브리어 단어 코헨은 압도적으로 제사장으로 번역되어 있으며 같은 사무엘기 안에서도 코헨은 이미 여러 차례 제사장으로 번역되어 있기 때문에 8장 18절만 따로 왕의 고문 또는 대신으로 번역하기 어려운 측면이 있습니다. 게다가 역대기 저자는 오늘 본문 17절에서 바로 이 논란이 될 수 있는 코헨이란 단어 대신 리숀이란 단어로 대체하며 이 단어는 왕의 대신으로 정확히 번역될 수 있는 단어입니다. 따라서 사무엘하의 코헨은 제사장으로 번역하는 것이 번역적으로 조금 더 옳다 볼 수 있습니다. 제사장의 일을 볼 수 있는 사람은 우리가 잘 알고 있다시피 아론의 후손들입니다. 또한 레위 지파가 그 제사장의 일을 도울 수 있습니다. 레위 지파는 이 일을 하기 위해 자신의 몫도 그리고 땅도 받지 않았음을 알고 있습니다. 그만큼 제사장과 그 일을 돕는 일이 중요하다는 뜻입니다. 그러나 다윗은 분명히 유다 지파의 자손입니다. 다시 말해 다윗의 자식들은 율법에 따라 제사장과 또 그 제사장의 일을 볼 수 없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다윗은 어째서인지 자신의 자식을 제사장으로 삼았고 사무엘기하는 그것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물론 당대의 제사장 자격이 오직 레위 지파만으로 아주 엄격하게 지켜지지 않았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엄연히 율법이 존재하고 있는 상황에서 유다 지파의 사람들이 제사장이 된다는 것은 율법에 어긋나는 일이며 하나님 보시기에 좋다고 보기 어렵습니다. 우리는 구약성경, 특히 사사기의 여러 곳을 통해 타락한 사람들이 자신들의 구미에 맞는 제사장을 세우고 함부로 제사 업무를 보게 하고 또 개인 집안 소속의 개별 제사장도 두었음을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일은 모두가 하나님 보시기에 거룩하지 못한 일이었습니다. 따라서 다윗이 자신의 아들을 제사장으로 삼은 것은 분명히 좋게 볼 수 없는 부분입니다. 역대 기자는 이 부분을 살짝 바꾸어 다윗의 아들들이 왕을 모시는 대신이 되었다고 바꿈으로 문제가 될 만한 여지를 삭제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역대기를 읽어가며 잘 알고 있듯 역대기는 무엇보다 다윗 중심의 서술입니다. 다윗의 흠결보다 승리의 기록에 더 집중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물론 그렇다고 역대 기자가 그 역사를 바꾸어 거짓 기록을 했다고 매도할 이유는 없습니다. 우리는 역대기를 읽어가며 오히려 다윗이 자신의 아들을 제사장 삼은 일이 결코 바른 일이 아니었음을 다시 한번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그 잘못은 역대 기자 또한 분명히 알고 있었던 일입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길을 따를 때에는 최고의 통치자였고 의로운 왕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런 다윗조차 완벽한 인물이 아니었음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사소한 것이라도 하나님이 정하신 것이라면 그 정한 대로 따라야 되는 것이 믿는 자들의 몫입니다.